오백오십구 장 찬송드립니다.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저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다같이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어, 신명기서의 말씀 우리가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때의 정황, 어, 이때의 상황과 오늘 우리의 상황은 어, 많이 다르지요. 예를 들어서 어, 그때는 하나님께서 여러 명의 아내를 두는 것을 허락하셨지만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오늘날 적용하는 데에는 우리가 또 신중을 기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원리는 같습니다. 오늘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부모로서 또 그 아버지로서 자녀를 차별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 두 아내가 있는데 한 아내는 미워하고 한 아내는 또 사랑한다. 우리가 이 점도 참 이해가 안 되지요. 사랑해서 결혼했을 것인데 왜 누구는 미워하고 또 누구는 미워 사랑하는가? 참 이것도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만, 미워하는 자의 아내가 낳은 아들이 먼저 태어났고 장자의 권리가 있으면 그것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이런 일들을 결정할 때에 사사로운 감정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있지요. 사사로운 감정에 사로잡혀서 원리와 원칙을 지키지 않는 경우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든 자녀들을 차별 없이 다 사랑하고 섬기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또 지금까지도 모든 자녀들, 모든 후손들을 다 사랑하고 또 그렇게 섬겨 오셨겠습니다만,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 손녀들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잘 섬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자녀들을 향해서도 이야기를 하지요. 부모의 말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패역한 아들, 어, 아마 정말 패역한, 오늘날에도 패역한 자녀들이 있지요. 어, 당시에도 안타깝지만 아마 그런 사람들, 그런 자녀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패역한 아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어, 이 어, 말씀은 매우 충격적이지요. 부모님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징계해도 순종하지 않으면 성문으로 끌고 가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합니다. 우리 자식이 완악하고 패역해서 우리 말을 듣지 않습니다. 방탕하고 술에 잠긴 자입니다. 이 부모로서 이것도 참 어려운 일이지요. 자녀의 방탕함과 완악함을 대개는 숨기고 나타나면 부끄럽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방탕하고 술에 잠겨서 부모 말을 전혀 듣지 않는 자녀가 있으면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공개적으로 사실을 알리라는 겁니다. 뭐 그래 알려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라고 합니다. 참 우리로서는 잘 이해가 안 되지요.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게 천륜이라 그래 이야기를 하지요. 이것이 무너지면 여러분, 그 사회, 그 공동체의 모든 질서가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주님이 가르쳤지요. 사실 이 자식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겁니다. 이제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은 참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것이지요. 자신의 말도 듣지 않는 패역한 아들을 공개적으로 이제 죽이러 데리고 가는 겁니다. 자녀를. 그런데 그렇게까지라도 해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궁금하기도 합니다만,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어, 패역한 아들, 방탕하고 술에 잠겨서 부모 말을 전혀 듣지 않는 아들에 국한된 것이긴 합니다만, 이 말씀을 달리 생각하면 여러분, 부모의 말에도 거역하고 방탕하고 듣지 않는 자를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방탕하고 패역하고 목이 곧고 지 맘대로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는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요. 더 큰 벌로 하나님께서 갚으시지요. 실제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패역하고 방탕하고 우상을 숭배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셨습니다. 참 두려운 일이지요. 이렇게 하라는 것은 이 권징인데, 교회의 권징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그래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두려워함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혹 있을 수 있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의 말씀에 더 순종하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사람을 나무에 매달았을 때 일인데 참 이것도 우리가 잘 이해가 안 되지요. 여러분, 죽일, 죽을 죄를 범하여서 그 사람을 죽일 권한을 어, 여러분 사람에게 준다는 것은 오늘날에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셨는데 어, 나무에 매달면 빨리 내리라는 겁니다. 나무에 달린 자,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왜 나무에 달려고 했을까? 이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장들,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나무에 매달면 사람들이 나무에 매달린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고 판단하지 않겠느냐. 그러면 예수님을 떠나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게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려고 했지요. 스데반처럼 돌로 쳐 죽일 수도 있었는데 십자가형을 선택한 이유가 그겁니다. 하나님의 섭리지요. 우리가 달려야 했던 나무이지 않습니까? 십자가. 예수님이 대신 달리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하나님의 저주를 우리가 대신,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것이지요. 여러분, 이거 생각하면 우리가 이것을 믿고 주님을 따르게 된다면 몸둘 바를 두지 못합니다. 내가 받아야 될 하나님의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습니다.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의 출발이 여기지요. 이 신앙에 머물지 못하고 여러분, 이 신앙 위에 믿음을 세워가는 사람들이 혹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신앙 위에 믿음을 세우지 못하는 이들이 혹 있을 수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대신 받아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이 정도면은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될 이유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다른 이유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대신 저주를 받고 대신 죽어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사로운 감정에 사로잡혀서 일들을 그르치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모든 자녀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도 그렇게 섬겼지만 우리의 후손들과 자녀들을 더 많이 사랑하고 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은 부모님을 더 잘 공경하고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듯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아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하나님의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죽어주셔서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와 이 사랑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한 주간을 주님께 의탁하여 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